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업데이트 날마다 찾아오는 GM코코 깜짝 퀴즈 안내입니다. 인게임 공식 포럼 GM노트로 바로 참여를 하실 수 있는데요. 공식 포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창이 나오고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셔서 스크롤을 올리신 다음에 세나 커뮤니티 GM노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8월 4주차 GM코코 깜짝 퀴즈 이벤트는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신 모든 단장님들께 지도 300장이 지급이 되고요. 이번 주 문제는 신규 영웅 린이 다스리는 지역의 이름을 맞추는 겁니다. 아이샤의 황제니까 아이샤라고 생각을 했고요. 조금 고민을 했는데 5번 아이사로 선택을 했습니다. 5번 아이사로 선택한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8월 26일 오늘 목요일 오후 8시까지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꼭 참여해 주시고 오늘 정답은 조금 헷갈리는데 많은 분들이 선택한 답이 정답이겠죠? GM코코 깜짝 퀴즈 이벤트 참여하시고 지도 300장 안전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꼭 웃음 가득한 평안한 일상 되시고요. 또 만나요.